오, 뭐야? 오, 소리 좋네. 근데 감도가 너무 느려. Refunct. 옵션 만지고 좀 시작하고 싶은데 만져야 될 거 많아서 그냥 바로 시작해버리네. Holy moly shit. 가봅시다. 뭐 하는 거야 이거? 오, 음악이랑 분위기 좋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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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생각보다 점프력이 좋네. 이거 물에 빠지면 어떻게 되지? 아, 물에 안 빠지는구나. 이거 잠수 돼? 아까 뭐였더라? 오. 오. 근데 뭐 죽거나 그런 거 없네. 완전 진짜 힐링 게임이네. 못 올라가 왜? 어? 2단 점프 되는데? 아닌가? 파쿠르한 건가? 못한 건가? 왜 졌다. 이거 왜 졌어? 저 밑에도 뭐가 있는데? 수상도시. 뿅, 뿅, 뿅. 왜 안 올라가지? 됐다. 뿅. 어? 아, 벽을 박차고 도움 닫기 한번 할 수 있네. 어떻게 올라가냐, 저기? 아, 이렇게. 띠용. 저 가라앉아 있는 거 다 띄워야 되나? 물 밖으로? 아, 저기다. 야, 아까 얼마 전에, 좀 전에 스트레스 굉장히 많이 받는 일이 있었는데 힐링 된다. 웅크리기. 쉬프트? 쉬프트가 달리기가 아니라 웅크리기야. 컨트롤인가? 웅크리기네. 슬라이딩 있는데요? 슬라이딩 있는데? 여기 생긴 건가? 여기 위에 올라가야 되잖아? 안 올라간 것 같은데 여기 아직? 이따가 오는 곳인가? 가봅시다. 슬라이딩. 슬라이딩 샷. 아, 이렇게. 저 위에 뭐가 있어요. 저 위로 어떻게 가냐?
아, 근데 저기 가야 되는 곳이 아니구나. 버튼이 없네. 저게 버튼인 줄 알았는데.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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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아, 계속 벽만 있으면 계속 탈 수 있구나, 이거. 거의 루시우인데? 삥. 개꿀잼. 띠용. 오, 개꿀. 띵. 쥐도새도 모르게 올라오네. 띵, 띵. 허. 오. 허. 로티. 쇽. 띠용. 허. 위에 어떻게 올라가? 위에 올라가야 돼. 여기 올라가. 여기 생겼다. 가자. 하. 뒤로티. 하. 하. 다 초록색으로 칠해버리겠네. 예전에 그 플라워라고 그 뭐지? 압주랑 전이 만든 게임 회사에서 만든 그 게임 있는데, 그건 지나가는 자리가 뭐지? 그 꽃으로 막 바뀌는, 황폐한 도시가 꽃으로 바뀌는 그런 게임이었는데, 이것도 약간 그거 비슷한데? 시멘트 바닥 약간 잔디로 뒤에 덮고 있어요. 다 초록색으로 만들고 싶은데 저기 가는 길이 있나? 나중에 생기나? 물속에 잠겨있는 거 한번 봐보자. 아, 저거 안 먹었다. 이거 먹으면 혹시 뭐 생기나? 아, 여기 노란색 있네. 발판 먹었고. 여기도 뭐가 있는데? 굉장히 많다, 뭐가. 먹읍시다. Let's get it. 아니, 여기 어떻게 올라가냐? 진짜로? 하. 아. 밟았던 땅도 다시 밟을 수 있어. 타, 타, 하, 하, 하. 이렇게 비벼가지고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거? 하. 아. 아, 네모나게. 한쪽으로 돌면서 깎으려 그랬는데. 너 올라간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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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루시우처럼 계속 타고 있을 순 없나? 올라가 봅시다. 여기 뭐 없네. 잠깐만, 저기 안 만들었어. 흰, 초록색으로. 여기도 초록색으로 안 만든데. 초록색으로 만들고 와야겠다. 하! 차, 아, 어? 개꿀. 뒤에 숨겨진 거 뭐가 많다? 갓게임인데요? 힐링 게임샷.
아, 마음의 안정 좀 찾아야겠다. 이거 하면서. 뭐야 이건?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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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아, 이거 되게 잘 만들었네. 미쳤네. 미쳤어. 가겜이야. 허, 허, 차, 사, 파, 타, 파, 하, 하. 띵, 띵, 띵. 가자. 띵, 띵. 아! 낙사가 없어. 없는 게 좋은 거겠지? 오, 쉣. 됐다. Let's go 봅시다. Let's get it. Let's get it. 여기 위에 올라가야 되는데. 아, 저 위에 안 찍었다. 저 위에 진짜 어떻게 가냐? 돌아서 깎아서 올라가는 건가, 진짜? 이것도 쌉고수가 있나 보네. 가봅시다. Let's get it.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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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저 여기서 점프 안 돼? 어? 여기서 점프 안 된다. 뭐지? 여기서 점프 안 되지? 여기서는 점프 되는데? 여긴 그냥 대놓고 이거 타고 가라는 거네. 오. 나 올라간다고. 참 쉽죠? 어? 저기 두 개. 색칠 안 되는 거 어디 있나? 색칠 안 되는 거. 하. 기로티. 기로티. 하, 하. 이런 거 어려운데? 어떻게 밟는 거냐, 저거 대체? 뭐가 있나? 아, 슬라이딩 하면서 뭘 타면 뭐가 있나? 효과가? 벽 슬라이딩 안 되네. 아, shift 누르면서 벽 타면은 루시처럼 가는 줄 알았네. 그건 아니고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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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존나 재밌어. 가봅시다. Let's get it. 가다 내가 하! 하! 이 정도 뭐 쉽지. 흰색. 흰색을 찾아. 다 초록색으로 만들어버리자. 딱 수준. 저기는 언제 올라가지? 개 찝찝한데. 다 초록색으로 만들고 가고 싶은데. 차, 차, 타. 오, 올라갔어. 좀 초록색으로 안 만든 곳이 일단 버튼 아! 아, 깨졌다. 오케이. 쭉 올라오는구만. 보여 저거. 네, 여기 밟습니다. 뭐 없나? 다른 기능 없나? 슬라이딩 샷. 탁탁 탁탁 탁탁. 두 번 밟아지는데 빠르게 누르면? 이거 잘 써서 뭐 어떻게 하는 거 아닌가? 어떻게 올라가? 어떻게 올라가 이게? 올라가고 싶은데. 바로 바로 이거야. 아닌가? 존나 어려운 게임이네. 씨. 저기 버튼입니까? 아, 여기 어떻게 올라가지? 홀리 홀리. 아, 개빡세네. 씨. 어떻게 올라가지? 진짜로? 아, 일단 저거부터 밟자. 쉬운 거부터 합시다. 그죠? 요 사이에 버튼이 있나봐. 여기 위에도 올라가고 싶은데. 진짜 이거 돌려깎기 너무 많이 튕겨나와 벽에서. 아씨, 여기로 가자. 저 사이에 어떻게 들어간 거야? 길이 있을 건데. 물속에 있나 혹시? 아, 이렇게. 띠용. 뭐가 생겼을까? 저거 눌러서. 물속에 있느라고 못 봤는데. 아! 개어렵네. 하하. 그래서 좀 쳐다보자. 어디가 생긴 거야 저거 버튼 눌러서? 빨간색. 저기 위인데. 띠용. 허. 어? 아, 이거 물리엔진 있다. 이거 힘 받아서 점프하면 갈 수 있거든요? 아, 퍽. 다시 가자. 허! 아, shift 누르면 안 돼, 이거. shift 누르면 안 된다. 속도 떨어진다. 아, 지금이요. 제발. 그렇지. 아, 다 이렇게 하는 건가 보다. 허.
쭉 올라왔고. 뭐지 저거? 아, 나 가오리 같은 건 줄 알았어. 물속에 가오리 같은 건 줄 알았네. 저기를 이거 밟고 올라가는 건가 보다. 그죠? 아! 벌써 멈췄네. 씨. 허! 점프 왜 해줬어? 저기를 어떻게 가는 거지? 아, 오키도키. 오키도키맨! 빠생. 하! 이거 밟고 가는 거야, 저기. 큐, 큐. 그래서 가봅시다. Let's get it! 제발! 아씨. 아, 저기도 있는데? 점프가 안 돼. 에이, 모르겠다. 아, 여긴가? 아, 여긴가 보다. 자, 가자, 지금! 이용. 자, 도전과제 제가 다 깹니다. 다 초록색으로 만들어. 삐용, 띠용, 숑, 허. 밟아주고, 올라오고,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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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틱, 톡, 탁, 탁. 가자. 이거요. 잠깐만, 와리가리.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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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야. 아, 뒤 안 돌아봐도 뒤에 있는 벽도 타지네. 어디 보자. 한번 내려갔다 와야겠구만. 내려갑니다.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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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잠깐만, 어디가? 하. 됐어. 여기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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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밑에 있네. 잠깐만요. 먹고, 여기다 다 만들고. 그리고 돌 색깔도 노래져요. 아주 개꿀잼시야. 됐어, 됐어. 어디 올라갔냐? 저기 다 칠했나? 나 왜 이렇게 오른쪽 다리가 아프지? 아, 어? 날씨가 바뀌는데? 해진다. 이거 설마 엔딩 아니겠지? 벌써 끝난 거 아니죠? 정신 차려. 벌써 끝나면 안 돼. 타. 가봅시다. Let's get it. 차, 차, 하, 사, 타, 타, 하. 타, 하. 오케이.
좋구만. 내가 그리고 못 본 것도 분명 있을 건데. 저 먹는 막 큐브 같은 거. 띠용. 뭐지 이건? 뭐야? 뭐가 바뀌네? 뭐가 바뀌나? 아, 점프하라고. 어디 어디 남았나? 여기 남았고, 하나, 둘, 셋. 이쪽에도 있나? 되게 많은데? 야, 와, 컨텐츠 무지하게 많네. 아바, 띠용 띠용. 어? 오씨, 떨어질 뻔했다. 띠용 띠용. 허. 어? 찍는 거네 이거. 허. 아, 힐링된다. 좀 쉬자. 편안하게. 너무 빡셌어. 아니, 나 이렇게 높게 점프하고 싶지 않아. 됐어. 이제 높게 점프한다. 가자! 지금! 아, 지금! 도전과제 계속 되는데? 도전과제 뭐지? 몇 개나 있는 거야, 도전과제? 3개 남았고, 4개 했고, 3개 남았고, 숨겨진 도전과제 3개 더. 도전과제 6개 남았네? 총 10개구만. 도전과제 4개 하고, 6개 남았으니까. 가봅시다. Let's get it. 하, 차, 하, 서, 타, 차, 하. 일단 높은 데를 다 찍어놔. 높은 데 다 찍어놓고, 어떻게 가야 되나? 가봅시다. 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아, 저기도 밟아야 되네. 그림자가 막 바뀌는데?
저기도 가야 돼. 어? 샷! 아, 내려온 김에 낮은 곳 다. 내려온 김에 낮은 곳 다 해요. 아, 이거 언제 다시 올라가냐? 개귀찮은데. 어떻게 올라갔지? 아, 와리가리 각을 봐야 돼. 와리가리. 여기서 등 대고 타, 타, 타. 이거는 시점 바꿔야겠다. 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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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망. 오래 걸리는데? 천천히 해봅시다. 여기 찍고 타! 여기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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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오케이, 저기 흰색인 거. 흰색 다 색칠해야 돼. 다 초록색인 것 같아 보이는데. 저로 갑니다. 가자, 파쿠르. 이렇게 갑자기 쉬워졌냐? 어디요? 언제 끝나 근데 이거? 씨. 아래도 있다 버튼. 이거 어떻게 가? 가기 어려운데? 안 들어가진대 저 아래? 기다리세요. 이쪽으로 가면 되겠지, 그치? 어? 이거 뭐지? 가기 어려운데? 다 초록색을 만들었고 이거 아래 가야 되는데 고급 스킬 필요한가 보다 여기. 씨. 아, 이거 어떻게 들어가냐? 됐다. 고급 스킬 시작. 여기서 방문, 여기다. 여기야. 여기가 바로 가자. 하, 하. 아씨. 하. 아, 쉽지 않네. 아, 이렇게 올라가려고 그랬는데 너무 어렵구만. 뭐지? 누구지? 누구냐 너?
어? 왜 저거 버튼 노란색이야? 저거만 색깔이 다르지, 버튼 색깔이? 하! 아, 이거 쉽게 가고 싶은데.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있네. 끝났는데, 게임? 게임 끝났는데요? 가자. 아! 오, 이거 하트였어? 큰 그림 해줬다. 빅피처. 아, 씨발, 근데 도전과제가 있어. 도전과제 뭐지? 숨겨진 도전과제? 클리어. 하나, 둘, 셋. 도전과제 5개나 남았는데? 뭐지? 빈 땅이 있나? 깼는데요, 벌써? 플레이 시간 개짧다. 30분도 안 돼서 깨버렸다. 이렇게 짧은 게임이었 줄 몰랐는데. 잠깐만. 도전과제가 남아있는 거 보면 분명 뭐가 있는데. 내가 못 본 뭔가가. 땅을 더 초록색으로 안 만들었다든지. 흰색 땅 있나? 찾아봐야겠다, 이거. 씨. 도전과제가 왜 이렇게 많이 남았지? 깼는데? 다 밟으면서 깼는데? 이거 씨발 땅 어디다 또 숨겨놨구만, 이거. 아, 맵 탐험해야 되나, 이거? 가봅시다. 미쳤네. 이거 다 초록색으로 만들었는데? 아, 여기 안 만들었다. 여기 있다. 도전과제 각이요. 그렇지. 도가 하나 꼈고. 어? 뭐지? 폭죽 터진다. 뭐가 있나 본데? 불빛이 올라오는데? 아닌가? 아, 내가 밟은 버튼들에서 불빛 올라온다. 오, 해졌다. 도가 깼다, 또. 도가 몇 개 남았죠? 아, 이거 타임 어택 있어, 미친. 아, 바닥 조금 밟고 깨는 거랑 4분 안에 깨는 거랑 8분 안에 깨는 거랑 막 이런 도전 과제들이 있네. 아, 타임 어택 게임이구나, 이거. 존나 힐링 게임인 줄 알아. 끝인가? 완전 끝난 건가? 타임 어택 도전 과제 귀찮은데. 띠용.
왜 이렇게 어지럽냐? 씨, 오늘 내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런가? 발판 다 만들어서요. 초록색으로. 내 시멘트 다 잔디 깔았다고. 어? 이거 밟으면 폭죽 다시 올라와. D0. 어? 발판이 왜 파랗지? 이거? 어? 발판 색깔이 변해. 설마 이거? 아! 아, 이거 도전과제 무조건 이거다, 이거. 색깔 다시 다 바꾸는 거. 아, 미친, 이거 언제 다시 다 바꿔. 밟았던 땅 다 밟는 건데? 애저다리. 미쳤는데, 이거 노가다 게임이었네. 망했는데? 아, 이거까지만 해야겠다, 씨. 홀리 쉣, 이거 에반데? 여기다 비비자. 비벼서 올라가. 아! 아, 미친, 초록색으로 바뀌어버렸어. 다시 밟아. 이 색인가? 노란색 아니고. 초록색 아니고. 아, 미친. 아, 랜덤으로 바뀌나 보네. 아까 걸렸었는데, 같은 색깔. 씨. 뭐 이렇게 색깔이 많아? 왜 또 초록색이야? 이 색인가? 아닌데. 파란색이 안 나오네. 됐다. 아, 혹시 이것도 에바예요. Oh, shit. 이거 버튼 밟으면 안 돼. 색깔이 바뀌어, 미친. 이거 빡센데? 언제 다 바꾸냐, 이거? 씨. 아, 이래서 깨는 데는 시간 얼마 안 걸리는데, 아까 그 평가 남긴 사람들 플레이 시간 보니까 플레이 시간 많았던 이유가 이거구나. 사람들 도전과제 같은 거 하느라고. 개오래 걸리는데, 이거.
야, 저기 짱 박혔다, 씨. 발판 개극혐. 뭐야? 어? 색깔이 달라. 아! 아, 미친. 이거 어두워가지고 같은 색깔인 줄 알았는데 파란색이랑 보라색이었어. 아, 미친. 안해, 씨. 위에서 한번 봐볼까? 아, 여기 보라색으로 칠해놓고 여기 파란색으로 칠해놨네, 씨. 귀엽네요. 나머진 여러분이 해보세요. 빠이요.